네, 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카멜레온 마니아 노재와 함께 청계천에 놀러왔습니다. 제 초창기 영상 때 보면 청계천에서 이제 찍은 영상이 있는데요. 요즘 또 청계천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제가 이제 궁금하기도 해서 이렇게 놀러왔는데요. 네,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언제나 한결같은 우리은행. 여기 수족관은 그대로 있네. 이게 뭐지?
요것도
슈가글라이더네?
새끼인가 봐요.
아니야. 여기 좀 조류 파는 데가 있네요. 슈가글라이더도 있고 토끼도 있고. 이게 뭐야? 이거 엄청 큰데?
네, 되게 크네. 이름 뭐 종류를 몰라요. <laughs> 네, 그죠.
쿠터 같아, 쿠터. 와, 가재봐. 육지거북이 옛날에 어렸을 때 육지거북이 여기서 샀었거든.
육지거북 있네요. 육지거북. 아, 이런 게 신기하던데, 뭐 저런 비둘기 같은 거. 저건 뭐지?
말하는 앵무새. 이거 그거 저거 아니야?
왕관앵무.
왕관 앵무새.
네.
말 못하잖아.
말할 수 있어요, 얘도.
아, 말해 얘네?
조금씩. 네.
아, 진짜? 와, 이쁘다.
블러디 새끼도 있어요.
고슴도치.
진짜 귀엽다.
고슴도치. 안 따가워?
네.
그냥 물 수도 있어, 얘네. 안팅이라고 뭐 냄새 맡다가.
네. 많이 키웠어요, 옛날에.
그지?
이거 핥다가 깨물 거예요.
막 고슴도치 근데 냄새가 너무나. <laughs> 근데 많이 줄긴 했다.
와보고 싶었는데 막상 오니까 옛날 그 기대만큼이 안 돼서.
여기는 이제 그나마 남아있는.
괜찮대요? 뉴트 있어요. <laughs>
우와, 뉴트다. <laughs> 사슴벌레도 있고.
귀엽네요, 이렇게 보니까.
뉴트 귀엽지. 이게 저 중국산 팝에 제일 저렴한 거.
물방개.
물방개. 와, 복잡하다 여기. 아, CRS도 있네. 철갑상어 또 있구나.
많이 싸졌네요, 예전보다.
그러게. 야, 옛날에 철갑상어 맞아.
10년 전에 2만원 이상씩 했었는데.
철갑상어 처음 봤을 때 되게 놀랬는데.
아로와나.
네, 피라냐.
피라냐. 와, 씨. 은근히 야, 있을 거 다 있다.
트로페우스.
어?
트로페우스.
그게 뭐야, 트로페우스?
네.
옛날보다 확실히 죽긴 한 것 같아, 그죠?
네.
뭐 생각보다 볼 게 많이 없죠?
그래도 처음 오는 사람들이 보면은 좀 흥미로워는 하겠는데 아시는 분들이 오시면은 조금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불러요, 사장님, 아저씨.
약간 잉어랑.
얘가 좀 비밀스러워 보이는데 다 가려놔.
<laughs> 근데 내 기억엔 저 세 개 중에 하나야.
네.
와, 멋있다.
일본에서는 되게 많이 키우더라고요.
아, 그래? 신주예요, 할아버지?
아니, 그냥 놀러 왔어요.
아, 놀러 왔어요? 아, 근데 제 영상도 봤어요?
네.
난 몰라. 이건 뭐야?
곰치 새끼 아니에요.
아, 그런가? 친구, 이건 뭐예요? 알아요, 이거?
아, 배도라지인데 국산이에요, 저거.
우리나라 물고기?
네, 어떤 분이 그때 잡아오셨는데
잡아서 가져온
진짜?
여우랑 같이 잡았어요.
그건 뭔데?
이건 흰줄망둑이라 해서 그냥 망둥어예요. 별로 안 이뻐 보여도 조명 받으면 엄청 이뻐요.
아, 망둥어가 근데 이렇게 떠 있어요? 바닥에 다니지 않나?
네, 이런 것 그거랑 그런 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아,
이런 토마토 크라운. 아니, 잘 안 나오네.
토마토 크라운?
네.
이것도 이쁜데 나비고기인가?
네, 맞아요. 나비도 있고 엔젤도 있어요. 해마도 있고.
해마? 해마 어딨어?
네, 해마 여기 있는데.
헉, 대박. 와. 와, 신기하다. 해마도 키우기 쉬워?
네, 근데 따로 해줘야 돼요. 왜, 따로 해주는 게 좋대요. 왜냐면 먹이가 조금 느려가지고.
번식도 해?
네, 한대요. 옛날에 해마 번식한 거 팔기도 해서 저희 치어도 팔으셨어요.
아, 해마 치어 있었구나. 5,000원밖에 안 해?
쌌네?
친구 영상 나와도 돼요?
아, 나한테는 좀 떨리는데요?
잘생겼다 근데.
안녕하세요.
와, 완전 우리 오늘 수족관 투어 함께 해줄 해수어 전문가 모셨습니다.
해수어 전문가.
와, 동물 얼마나 키웠었어요?
저는 6학년 때부터 키웠는데 저희 아빠도 물고기 좋아하시고 할아버지도 물고기 엄청 좋아하셔서.
네. 아, 그럼 집에 신기한 거 많겠다.
예.
집에 한번 초대해줘요.
아, 제 방 많이 더러워서.
진짜?
네.
아, 깨끗한 데만 찍으면 되지. <laughs> 어디요?
산호도 있대요. 산호도 있어요.
이런 건 다 뭐예요?
어떤 거요? 아, 이런 게 스키머인데 이런 거는 해수어 그 밥 찌꺼기라 해야 되나? 그런 거 풀이 산소를 만들어줬어요.
재밌다. 해수어는 처음인데. 이게 말미잘이야?
그런.
근데 민물고기보다 어렵죠, 키우기, 해수어가.
그래도 거의 비슷하대요.
그래요?
진짜 여기 할아버지가 다 비법이 있으셔서 저도 처음에 할아버지가 다 가르쳐 주셔서 키우게 됐거든요. 여기 와서 그 이런 파란 블루 damsel이라는데 저런 거가 너무 이뻐서 저도 공부를 해서 키우게 됐어요. 담수어 키우다가 자연스럽게 넘어오는 것 같아요, 해수어로.
우와, 이 새우도 신기하다.
크리마 새우라 해서 물고기 청소해주는 새우인데 그 니모에서,
아, 그 물고기 입 같은 데 들어가서 막.
아니 그거는 아닌데 그 니모 처음에 어항에 넣었을 때 막 돌리면서 청소해주던 물고기, 아, 그 새우가 이 새우예요.
<laughs> 네. 아, 이렇게 바다 물고기들이 이쁘긴 해. 저 아까 곰치 같은 것도 키울 수 있는 거예요?
네, 저는 오징어 먹어요.
아, 진짜?
네.
곰치 얼마인지 알아요?
얼마?
아, 가격 70만 원?
70만 원이라 해요.
저거?